야, 저기 조합 이상해. 버그야?
괜찮아, 괜찮아.
뭐야?
야, 스트리머 세 명 몰아줬어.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아, 보여주자. 진, 원조.
오케이, 오케이. 오.
원, 원조 릴페.
그렇지. 야, 뭐야, 집에 모기 있는 거야, 이거? 뭐야?
<laughs> 와, 발헤임 피티에스디 보네.
아, 풍신.
야, 풍신 어떡하지?
오, 여기 또 지를 언제 깔았대? 밟을 뻔했다.
어, 정신산업.
아니, 이걸 잡아간다고?
오,
해!
에?
아, 왜 안 돼?
꼬리.
나 이거 해, 나 이거 해, 나 이거 해.
<laughs>
앞에가 안 보입니다.
에?
과연,
자.
오잉?
야, 다 맞췄어.
아, 무적, 무적 개길어.
계속 무적이지?
저 왜 따고, 왜 저, 아, 왜 따고 그래? 저 따고 길어.
아, 너는 이거 안 봐서 모르겠구나. 난 이거 맨날 보거든.
뭐.
저거 리, 리젠이 해클말 깔, 깔면은 요술 못 써.
아, 너무, 잘- 너무 잘 봤는데?
하도 많이 봐서 외웠거든?
아니,
모기가 아니라 날파리구나.
음, 오케이, 오케이. 후, 좋았어. 아.
오케이, 내려, 강제로 내려오게 하고. 아씨. 뭐야, 이거.
나이스.
아, 나 진짜 무서워.
아니, 저템 땅글도 돼? 음.
응.
야, 이거 스톤스 두 명 이상 쓰면은 비매야.
아니, 아니, 강력마 말고, 록스타 무기.
아무도 몰라.
아, 진짜 저거 몰, 야, 몰라서 당하지 않냐, 저거?
나 너무 슬퍼.
아무도 몰라.
야, 몰라서 당하지 않아?
어, 아니. 그래.
나 너무 슬퍼.
아니, 저거 저 무기 땅글까지 되네. 땅글이 되네. 어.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삐그덕 걸리지?
Hi.
밀지 마, 밀지 마. 아, 그걸 진짜 뒤로.
지금?
아, 깨워주는 거지.
그렇지. 스킬시모 내려오게 만들고. 어디서? 내, 위- 내 머리 위에 있으려고. 일로와. 아, 미안해. 그렇지. 죽여! 아유, 몰라. 어? 어? 아니, 어, 잠깐만. 오호.
그쪽에 개피.
대탐 준비?
세탄 준비, 세탄 준비, 세탄 준비.
죽겠다.
뭐야, 이거. 우리 팀, 우리 팀이면, 우리 팀인 줄?
아,
아.
오메.
야, 야, 헌터고 비급 썼다. 서야, 서야.
우린 뭘 할 수 있어?
보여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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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주자.
아, 저거 안 빠져?
리스크, 리스크 두 명이 보여주자고.
어, 씨발, 씨발, 오, 깜짝아!
뭐야?
어, 나 봤어, 나 봤어, 나 봤어, 봤어!
뭐야, 뭐야?
나 봤어!
어, 나, 나 봤어, 나 봤어, 나도 봤어, 나도 봤어.
오이. 야, 저 상황 봤으면은 아주 놀랐어.
그러니까, 와, 혼자 떨어졌는데?
아, 개 무서웠는데, 진짜. 나 도시가 알고.
야, 야. 음, 아, 가서, 가서 다, 다, 다 씹어 먹을게, 그냥. 어딨어?
아따.
아까 사진 찍은 거 누가 건드렸나요?
어, 야, 잠깐만, 이거 너한테 주...
절로 가, 씨!
아.
어, 살았다.
자, 스바꼼님, 릴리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laughs> 저 이번 판 릴리 안 썼는데요?
킥.
<laughs>
<laughs>
<laughs> 킥, 킥, 킥. 자, 가무가 지금 기어도 다 먹었어.
야, 근데 빰이 확실히 차는 거 줄어들었다. 어,
근데 이거 습관 때문에.
나 습관이 무서워, 이래서.
아, 밤에 왜 하고 있지?
아,
아, 맞췄잖아. 지리나 저격수.
그거 맞춰서 뭐 하는데?
기분이 나쁘다고 맞으면은. 너 못 맞췄잖아. <laughs> 봤어?
어? 아, 나는 에연이 아니라 릴리.
아, 안 맞잖아. 아, 안 맞았어.
맞았잖아, 맞았잖아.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느낌 너무 없어.
야, 저 브레이커 모자는 왜 달아줬냐, 데빌스윙?
어?
내려와.
그냥 쓸 때가 있지 않을까?
낙댐인가? 까비.
오.
하지마, 하지마. 야, 도와줘.
야야야! 릴리몽이 맞았어.
야, 이 아저씨 나한테 이상한 짓 해.
야, 너 피 어디 갔어?
어메?
어메?
어스메이지.
아이고.
어허.
<laughs> 오호.
어허, 패드립? 어, 플래시 못 쓴다.
응?
가짜, 어.
어, 예. 어, 뭐야, 이게 조준인데?
아, 좋았어. 야, 실수 어때?
아.
하지마, 임마.
해, 해, 해. 백성이 해. 할 거 없어?
오, 없어, 임마.
아, 내가 할 거야, 그러면. 내가 할게. 아, 이 못하겠다.
오, 오!
아, 오! 야, 해, 해, 행 저거지. 따라하겠다.
야, 죽여, 죽여, 죽여. 나이스. <laughs>
나이스, 나이스.
아, 야, 행빌 저거 따라 못해. 템 없어서.
아, 그렇.
판종이야.
저 고정선이 있어. 아, 고급 장비 선택권이 있어. 슬쩍 피해주고.
저거 삭제됐어요. 저 비네마.
아, 그래? 야, 얘들아! 왜 뒤에 있어? 앞으로 와.
아.
야, 하지마. 나 알아. 아, 제발.
살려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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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줄게.
떨고 와야 돼, 떨고 와야 돼, 떨고 와야 돼.
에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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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 저게 안 맞아?
오!
야!
아이고, 죽겠다.
아, 여기, 아이고.
어, 왜 안 살려줘?
살았네? <laughs>
아!
자, 누가 주작하고 있어요.
자, 한번 잡았어요. 어?
오잉?
어?
와!
야, 가모야!
아, 하자, 이거 죽을 수 없지?
가모야, 안 돼!
슥 빠져주고?
야, 씨발, <laughs> 몸이 없는데?
아, 괜찮아, 괜찮아.
어우, 그만 좀 써라, 고시모 나한테.
오. 아이고, 죽었다.
헤! 잡아주고.
아따.
야, 보여줘,
바로 간다이.
아하.
보여줘!
보여줄게, 보여줄게, 보여줄게. 어, 잠깐만, 잠깐만. 못 보여줬어. 못 보여줄 것 같아. 보여,
야, 누가 진짜
어?
어, 뭐야?
쓰는지 보여줘!
<laughs> 어?
어? 야! 어? 어?
아, 까비. 아.
어? 어? 어, 나이스, 나이스.
아. 아, 아깝다.
어?
아.
아니, 씨.
이겼어!
어, 이겼어? 어?
아니, 씨.
아니, 야, 탱커가 먼저인데 왜 우리가 이겨?
야, 잠깐만, 내가 먼저 잡았는데 왜?
탱커가 먼저 이겼는데.
아니. 와, 존나 게임, 씨. 클라스 봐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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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야, 발헤임이 갓게임이었다.
와, 오졌다. 와.
이 존나 게임. 아니,
야, 이거 우리 두 판 하면서 이거 레전드가 몇 번 나오냐?
야, 아니. 아, 좀 너무하네, 이거. 아, 내가 다 잡았는데, 씨. 아, 진짜. <clears throat> 로스트사가 역시 갓게임이야.
오, 가.
어, 나이스.
내려가시고.
아, 이게 왜 걸려?
야, 두 명은 아니지.
그렇지. 오케이, 둘 다 맞았고.
아, 씨.
야, 한 명씩 천천히 들어와. 한 명씩, 한, 한 명씩이나 했어, 나.
와, 이거 뚫리네?
살려줄게.
자, 그래!
오케이, 둘 맞았고.
어, 진짜 정신 나갈 것 같아, 얘들아. 구해줘.
이거 연장을 안 하는 의미가 있나, 이거?
아, 십.
이십.
야, 왜 이렇게 아파? 문제가 있는데, 저거? <clears throat> 아, 개꿀.
야! 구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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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해줘!
오.
아, 스킬 없잖아.
아니, 나 록스타 피날 끼고서 무, 무콩한 거 말고는 본 적이 없어, 록스타를. 게임에서.
야, 일로 와봐, 한 명.
오케이, 오케이.
내가 글로 갈게.
오케이, 오케이, 니가 와.
모여봐.
그렇지, 그렇지.
자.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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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안 죽겠다, 저거 안 죽겠다, 안 죽겠다. 발차기를 못했어. 야, 임팩트가 데미지 진짜 너프 많이 먹었다, 근데 저거. 저게 안 죽네? 너무 약해졌다.
야, 데빌스윙이 저 사기, 사기 모자.
이게 뭐야.
킬 끊었어요.
자, 아저씨, 그만, 그만.
<laughs>
아저씨, 자꾸 나한테 왜 그래? 팬 서비스야?
야, 야, 데빌스윙 잡아, 데빌스윙 잡아.
아, 그럼.
아!
아, 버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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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버그 쓴다. 신고하자.
아니, 그, 니가 먹어갔지?
자, 아, 왜, 왜 자꾸.
<laughs> 아, 내가 많이 아껴요. <laughs>
그만, 아, 잠깐만, 니가 왜 받아.
어, 야, 고맙다, 야, 고맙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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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다.
아, 씨.
오케이, 내려오고.
죽겠네, 저거. 잡았다.
야, 야, 니가 그걸 왜 받아?
아니, 내가 어떻게 알아, 씨. 니가 걸고 나한테 왜 봤냐, 그러냐.
어, 뭐야, 이쪽을 왜, 아-
우리 팀 화이팅! 아, 뭐, 아, 이거 저기였구나. 나 팀인 줄 알았네, 저거. 에이, 도망가. 네. 아, 간만에 또 대탄 보여줘야겠다.
야, 감옥 스킬이 다 했대.
야, 방사포, 방사포, 방사포. 상대기지, 방사포. 어휴, 왜, 왜 나한테 끌고 올라 그러지?
어? 왜 뒷구 안,
오.
응?
왜 뒷구 안 써져, 씨.
여기 있지, 여기 있지, 여기 있지. 저기 있네? 해!
뭐.
해! 해! 어, 왜 나밖에 안 남았냐, 갑자기?
<laughs>
버그인가?
트리플 패스 투사.
헤! 구르고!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어? 아님들, 님들, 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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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로. 여기 있지? 호호호!
아, 도망갔어.
호! 그렇지, 한번 잡아주고!
와.
아!
맞다.
잘했고.
<laughs> 레더, 레더 안 하는데요?
<laughs> 야, 너 일 승 뭐야?
어?
일 승 승률 백 퍼센트 뭐야?
아, 아까 레더 혼내줬지, 그냥.
니킹이네.
<laughs> 기기야. 아, 자.
아, 습관 무섭네. 계속 빰에 꺼내는데?
아, 자, 폐급 진짜 칠십일. 어, 그니까 칠십일이 말을, 어떻게 말을 하지?
이거 그거잖아, 기.
요즘, 요즘 시상 좋아졌다, 진짜 세상.
야, 내가 방장이야.
아, 그래?
<gasps> 자신의 위치를 파악하도록 해.